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띄어쓰기 검사하는 날이어서 긴장되네요. 통과하길. 엔젤님 안녕하세요. 국왕님 안녕하세요. 떨리네요. 썸썸님 안녕하세요. 그런가요? 어떡하죠? 아, 넵. 나는 국왕 띄고 이다. 맞나요? 냉, 어떡하죠? 지금까지 감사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그렇게 띄어쓰기 최악나라로 갈 준비를 한다. 여러분, 여기 띄어쓰기 최악나라예요. 미나라 국민분들 안녕하세요. 나는 예린씨님 안녕하세요. 근데 말을 잘 못 알아듣겠. 이 나라 국왕이신가요? 안녕하세요. 근데 손은대로 국왕님도 띄어쓰기. 네. 띄어쓰기 틀려서 이 나라로 온 건데. 그렇게 뵤죠걔는 존경을 받으며 행복하게 띄어쓰기 최악나라에서 살았다고 한다. 해피엔딩.